안녕하세요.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소래포구 재래어시장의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이게 갑오징어가 얼마예요?
이게 갑오징어. 요거는 3만원, 15,000원, 2만원. 예?
15,000원에서 2만원.
예. 꼴뚜기 10,000원.
이거는 왜 한 마리만 이래 나와가지고?
요거 한 마리 죽어서 내놓은 거야. 싸게 그냥 파는 거야. 죽었어. 죽었어.
죽은 거.
응.
그건 얼마예요?
2만원.
죽은 거는 2만원.
응.
꼴뚜기는 10,000원.
살았으면 8만원. 응.
살았으면 80,000원.
8만원.
이건 얼마예요?
어때, 꽃게요?
꽃게는 요즘에?
꽃게는 숙회는 2만원.
응.
이런 거, 숙회.
응.
요거는 암깨 3만원.
암깨는 3만원.
응, 암깨는 3만원. 문어는 3만원 키로다.
요거는 3만원 키로에.
소라는 10,000원, 15,000원.
요거는 키로에 10,000원.
죽은 거, 죽은 거.
죽음, 그렇지, 냉동.
10,000원. 응. 자, 문어도 키로에 3만원. 이렇게 좋아. 3만원. 소라도 있고, 새우도 있고. 꼴뚜기도 10,000원이다 그래, 언니. 그러니까.
꼴뚜기는 10,000원. 이거는
어떤 거? 그거는 18,000원, 15,000원.
키로에
꼴뚜기 10,000원. 30마리 10,000원.
30만 원.
애기가 세상에 저렇게도 잘
야, 여기는 돌게가 있네.
애기가 저렇게 돌게 키로 15,000원이에요.
이건 얼마? 아, 크다, 돌게가. 와, 크다.
15,000원 키로에.
요건 내나 10,000원, 15,000원.
네네. 네.
꽃게는요?
이거는 3만 원, 암게는.
키로에 암게는 3만원,
숙회는 18,000원.
숙게는 18,000원. 요거가,
소라는 13,000원. 가래비는 10,000원.
아, 이거 큰 게 13,000원이야?
네, 큰 거 15,000원인데 많이 내려서 13,000원이에요.
13,000원. 가래비는,
가래비 요거 15,000원, 비단 가래비는 10,000원. 비단 가래비가 맛있어요, 좀.
비단 가래비가 맛있대요. 새우가 20마리에 10,000원, 1kg는 15,000원. 문어는 내나 3만원. 여기에도 택배가 됩니다. 생물 오징어가 이게 얼마예요?
네 마리 10,000원짜리야.
4마리 10,000원? 3마리 10,000원. 생물 오징어가 요게 3마리 10,000원이래요. 아주 싱싱하네. 싱싱합니다. 요거는요?
이거 국산 자반.
예.
한 손에 얼마예요?
한 손에 12,000원에 10,000원.
10,000원, 12,000원인데 10,000원.
10,000원. 두 손에는 7,000원인데 한 손에, 세 손에 2만 원이고.
요거는 세 손에 2만원, 한 손에는 7,000원. 야, 이거는 생물 고등어네. 요거는 얼마예요?
제주산인데 두 마리 18,000원.
두 마리에 10,000원. 요거는 엄청 큰데,
오징어는 세 마리 23,000원.
요거는 세 마리 23,000원.
세 마리 10,000원.
요거는 10,000원. 요거는 한 마리 얼마예요?
2만 원인데 세 마리 5만 원.
세 마리 50,000원. 요게 이제 수입산이니까 이렇게 쌉니다. 와, 한 마리 먹으면 배부르게 생겼네.
세네갈 갈치.
요 제주 깔치도 있어요, 요즘에. 요거는 얼마예요, 제주 깔치는?
두 마리 6만 원.
아, 한 마리 30,000원.
네.
와, 이것도 제법 크다.
네, 생물 갈치라.
제법 큰데, 이것도.
이거 세 마리 4만 원.
세 마리에 40,000원입니다.
이거 3만 원. 좀 작아서.
요거는 얼마?
3만 원. 좀 작아서 3만 원.
아, 요거는 조금 작으니까 한 마리 10,000원꼴이네. 세 마리 30,000원.
예. 이거 더 작은 거 네 마리 2만 원.
요거는 네 마리에 20,000원.
제 상어 찍어주세요.
수산.
이게 내추라고 그러네.
예, 요게 택배도 된답니다. 아, 인공포장 해가지고, 진공포장 해가지고 보내죠. 진공포장 해가지고 다 보낸답니다. 여기도 갑오징어가 10,000원에서 이게 30,000원. 20마리에 10,000원. 가격은 다 쌌습니다.
그럼요. 이 오빠들 잡수고 너무 좋다고 또 사갖고 가잖아.
먹어보니까 좋아서
다 잡혔어 벌써?
오늘 여기 입석이 돼갖고 엄청 많으시네. 여기도 이렇게 칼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우 10,000원. 도미도 10,000원, 새우도 10,000원. 새우도 더 많이.
오늘 새우는 20마리 10,000원.
꽃게는 어떻게 해요?
꽃게는 오늘 시세는 숙회는 18,000원이고요.
네.
암캐는 3만 원이에요.
아, 다 통일이다. 암깨는 3만원, 숙게는 18,000원.
암캐는 3만 원.
다 통일.
나오는 경매 시세.
가격은 다 같고. 굉장합니다. 오늘 일요일이 돼갖고 안에도 인원에 오늘 비가 와도 엄청 손님이 많네요. 아, 광어도 이래 있고 자연산 도다리도 있고 낙지 많습니다.
커피집이 안 와서 커피도 못 드리겠다. 커피집이 문 닫아서.
이거는 자연산 회 떠놓은 거 2만원. 회 가격은 다 같아요. 여기서 뭐 광어는 3만원. 이렇게 큰 것도 3만원이죠? 도다리는 다 3만원.
3만 원.
가격은 다 같습니다. 어느 집도 없이.
오빠 낙지에 낙.
야, 꽃게가 지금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비가 와도 들어와요.
얘기가 싼데요, 1월.
가격은 다 같아요.
이거 갔다 오라고.
와, 엄청 크다. 이건 얼마예요?
4만 원? 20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
키로에 6만 원씩.
아, 키로에. 와. 이건 얼마예요?
이런 건 대게 지금 엄청 싸요. 25,000원.
대게가 키로 25,000원? 그 전에 지금. 잘 보셨습니까? <laughs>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는 여기 소래포구 재래어시장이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한번 나와서 이것저것 꽃게라든지 모든 것을 한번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강아지를 내가 이렇게 업고 다닙니다. <laughs> 빌리야, 깨꿍. <laughs> 너무 이쁘.